<clears throat> 네, 민주당의 이석현 의원입니다. 아, 방금 이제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어, 논문 표절에 대해서 걱정해 주셨는데, 그게 이 몇백 페이지 되는 논문, 논문 가운데서 인용부호를 빠뜨린 부분이 여러 군데 있습니까?
어, 사실 존경하는 <laughs> 이석현 의원님, 아, 그 이게 팔십사 년에 쓴 논문이고 이번에 이 미디어 와치에서 문제를 제기함으로 해서 어, 저도 이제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팔십사 년에 쓴 논문이어서 제가 그 주제는 기억이 나고 제가 연구를 어, 했고 방법론에 대해서도 기억나지만은 자세한 어, 논문 내용에 대해서는 저 스스로도 사실 솔직히 많은 부분 기억이 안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네, 서른다섯 개 단어라 하면 아마 짐작컨대는 한 paragraph 정도가, 그러니까 한 paragraph 정도가 될 텐데, 거기에 이제 따옴표가 한 군데 빠진 데가 있으면 그 부분은 잘 알아보셔서 잘못됐으면 잘못됐다 하시고, 네. 논문 전체로 보면 그 검증을 해봤더니 일 퍼센트만, 어, 저기, 그러니까 아까 문제가 되더라 이런 얘기였군요. 일 퍼센트 이내더라. 예. 예.
네, 네 의원님.
예. 다음에는 이제 또 오늘 떠오른 문제, 봉천동 그 연립, 연립주택 세 채를 매각할 때 얘기. 아까 또 다른 의원님께서 추궁을 하셨는데 저도 거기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그 연립주택 세 채를 네 명의 공동소유자들이, 어, 그 팔, 팔 채로, 여덟 채로 증축을 하기 위해서 그걸 한목에 지금 파는 거죠. 공사비 만들려고.
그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일을 지금 본인이 안 하시고 누가 하셨, 아, 알고 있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누가
저희 어머님께서 어, 저를 대리인으로, 저의 대리인으로서 어, 그 사업에 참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군요. 어머님이 그 당시에 거기 살고 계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지금도 살고 계십니다.
그렇군요. 거기 주민이죠. 그 봉천동 그 당시에부터 살던 주민도 지금 그 당시에 부모님이, 후보자 부모님이 살고 있었다. 지금도 어머님이 살고 있다. 이런 증언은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내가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지금 투기 목적으로 뭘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것을 세 채를, 어, 네 명의 소유자들이 공동 소유자, 소유자였군요. 그러니까 혼자 단독으로 네, 세 채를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고, 예, 그 네 명의 공동 소유자들이 팔았던 거는 공사비를 만들기 위한 거였단 말이 맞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 이, 그러니까 왜 다운 계약했냐 그런 얘기가 지금 이제 걱정 어, 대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에, 다운 계약이라 했는데 그런 계약을 어, 증축을 하기 위해서 네 채를 팔고 또 공사를 한 그런 일들에 대한 모든 계약을 누가 진행을 했나요?
네, 서울에 계신 저희 어머님께서 시공회사와 해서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공회사. 그러면 구체적으로 가서 한 것은 시공업자가 가서 했겠군요.
네, 그 계약은 시공회사와 매수자가 직접 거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등록. 그랬군. 시공업자가 가서 어, 등록을 하는데 다운 계약서를 갖다 등록시켰다 이런 뜻이겠어요. 후보가 한 건 아니고, 예, 어떻든 그 가족이 관계가 돼 있습니다만은 그 재건축업자가 네 명의 공동소유자들을 대리해서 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에, 내가 알기에는 다운 계약을 그러니까 실거래가보다 낮춰서 신고하는 것을 법으로, 법으로 명백하게 금지한 것은 이천육 년으로 알아요. 그런데 이 거래는 몇 년에 있었습니까?
이천사 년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네.
또 이 청문회라는 것은 어, 후보자의 도덕성을 검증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근무 능력이 그 자리 장관으로서 맞나 이걸 또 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유엔에서 근무했던 일에 대해서도 좀 물어보겠습니다. 어, 후보자가 그 벌써 오래된 이천삼 년에 유엔 여성지위원회 의장을 맡았었죠?
네, 이천삼 년, 사 년은 부의장을 맡고 이천오 년에 의장을 맡았습니다.
그때 의장을 맡았습니까?
네.
이천오 년에. 그때 사무총장은 누구였나요?
이천오 년에 사무총장은 코피 아난 총장이었습니다.
반기문 총장이 아니고요.
예, 반 총장님께서는 이천칠 년에 취임하셨습니다.
예, 그랬군요. 예. 어, 제가 알기에는 그 여성지위원회 의장이라는 것이 굉장한 자리라고 들었어요. 원래 그 의장 자리는 보통 대사들이 예, 맡는 것인데 당시에 후보자가 유엔 대표부의 공사참사관이었다죠?
그렇습니다.
공사보다도 더 아래 지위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큰 직책을 맡게 됐습니까?
네, 의원님 아마도 그거는 제가 부의장을 하면서, 어, 부의장은 뭐 꼭 대사가 아니었더라도 하는데 부의장을 하면서 역량을 많이 평가받은 것 같습니다.
예. 평가를 받아가지고.
네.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당시에 지금 혹시 경희대학교 지금 오준 교수라고 아시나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저기 유엔 대사도 하셨던 분이죠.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봤어요.
네.
그 강경화 후보가 그 어떻게 해서 의장까지 맡았던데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고 제가 물었더니, 아이고 우리 한국에서 한국 우리 외교계에서 큰 그 명예였다. 각국의 여성부 장관들이 이 다수 참석을 하는 그런 회의인데 거기에 의장이 그렇게 높아 보이더라. 그런데 그거를 우리나라 사람이, 그것도 공사참사관이 그걸 맡는 걸 보면서 정말 우리 국유가 선양됐고 가슴이 뿌듯하더라, 이런 자랑스러운 얘기를 저한테 해줬어요. 그건 과찬입니까?
네, 오준 교수님께서는 외교부 국제기구 정책처 바로 선임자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마 유엔에서 여성지위위원장을 할 때 본부에서 어, 그 활동 모습을 지켜보신 것 같습니다.
예. 그, 한 가지만 더 물어야 되겠는데, 북한 관련해서 지금 민간단체 발북, 어, 방북을 거부했지 않습니까? 북한이.
네,
태도 변화가 있어야 되겠는데, 예컨대 금년 팔월에 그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이 외교장관 회의가 열리죠?
그렇습니다.
그때 장관이 되시면은 북한 이용호 외상을 만나서 어, 북한의 태도 변화를 좀 종용할 용의가 있습니까?
네, 의원님, 그 고위급의 그 교류 채널을 갖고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건이 어, 조성이 된다 하면은 얼마든지 만날 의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은 인도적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산가족 상봉도 어, 적극 추진해 보도록 면밀히 검토하겠습니다. 관계부처. 네, 총장님께서 의지가 있으시면 어, 적극 고려해 볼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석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공사보다도 더 아래 지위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큰 직책을 맡게 됐습니까?
네, 의원님 아마도 그거는 제가 부의장을 하면서 어, 부의장은 뭐 꼭 대사가 아니었더라도 하는데 부의장을 하면서 역량을 많이 평가받은 것 같습니다.
예. 평가를 받아가지고.
네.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당시에 지금 혹시 경희대학교 지금 오준 교수라고 아시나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저기 유엔 대사도 하셨던 분이죠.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봤어요.
네.
그 강경화 후보가 그 어떻게 해서 의장까지 맡았던데 그때 분위기가 어땠냐고 제가 물었더니, 아이고 우리 한국에서 한국 우리 외교계에서 큰 그 명예였다. 각국의 여성부 장관들이 이 다수 참석을 하는 그런 회의인데 거기에 의장이 그렇게 높아 보이더라. 그런데 그거를 우리나라 사람이, 그것도 공사참사관이 그걸 맡는 걸 보면서 정말 우리 국유가 선양됐고 가슴이 뿌듯하더라, 이런 자랑스러운 얘기를 저한테 해줬어요. 그건 과찬입니까?
네, 오준 교수님께서는 외교부 국제기구 정책처 바로 선임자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마 유엔에서 여성지위위원장을 할 때 본부에서 어, 그 활동 모습을 지켜보신 것 같습니다.
예. 그, 한 가지만.
<clears throat> 네, 민주당의 이석현 의원입니다. 아, 방금 이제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어, 논문 표절에 대해서 걱정해 주셨는데, 그게 이 몇백 페이지 되는 논문, 논문 가운데서 인용부호를 빠뜨린 부분이 여러 군데 있습니까?
어, 사실 존경하는 <laughs> 이석현 의원님, 아, 그 이게 팔십사 년에 쓴 논문이고 이번에 이 미디어 와치에서 문제를 제기함으로 해서 어, 저도 이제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팔십사 년에 쓴 논문이어서 제가 그 주제는 기억이 나고 제가 연구를 어, 했고 방법론에 대해서도 기억나지만은 자세한 어, 논문 내용에 대해서는 저 스스로도 사실 솔직히 많은 부분 기억이 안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네, 서른다섯 개 단어라 하면 아마 짐작컨대는 한 paragraph 정도가, 그러니까 한 paragraph 정도가 될 텐데, 거기에 이제 따옴표가 한 군데 빠진 데가 있으면 그 부분은 잘 알아보셔서 잘못됐으면 잘못됐다 하시고, 논문 전체로 보면 그 검증을 해봤더니 일 퍼센트만, 어, 저기, 그러니까 아까 문제가 되더라 이런 얘기였군요. 일 퍼센트 이내더라. 예. 예.
네, 네 의원님.
예. 다음에는 이제 또 오늘 떠오른 문제, 봉천동 그 연립, 연립주택 세 채를 매각할 때 얘기, 아까 또 다른 의원님께서 추궁을 하셨는데 저도 거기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그 연립주택 세 채를 네 명의 공동소유자들이, 어, 그 팔, 팔 채로, 여덟 채로 증축을 하기 위해서 그걸 한목에 지금 파는 거죠. 공사비 만들려고.
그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일을 지금 본인이 안 하시고 누가 하셨, 아, 알고 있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누가?
저희 어머님께서 어, 저를 대리인으로, 저의 대리인으로서 어, 그 사업에 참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군요. 어머님이 그 당시에 거기 살고 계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지금도 살고 계십니다.
그렇군요. 거기 주민이죠. 그 봉천동 그 당시에부터 살던 주민도 지금 그 당시에 부모님이, 후보자 부모님이 살고 있었다. 지금도 어머님이 살고 있다. 이런 증언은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내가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지금 투기 목적으로 뭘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것을 세 채를, 어, 네 명의 소유자들이 공동 소유자, 소유자였군요. 그러니까 혼자 단독으로 네, 세 채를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고, 예, 그 네 명의 공동 소유자들이 팔았던 거는 공사비를 만들기 위한 거였단 말이 맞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 이, 그러니까 왜 다운 계약했냐 그런 얘기가 지금 이제 걱정 어, 대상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에, 다운 계약이라 했는데 그런 계약을 어, 증축을 하기 위해서 네 채를 팔고 또 공사를 한 그런 일들에 대한 모든 계약을 누가 진행을 했나요?
네, 서울에 계신 저희 어머님께서 시공회사와 해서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공회사. 그러면 구체적으로 가서 한 것은 시공업자가 가서 했겠군요.
네, 그 계약은 시공회사와 매수자가 직접 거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등록. 그랬군. 시공업자가 가서 어, 등록을 하는데 다운 계약서를 갖다 등록시켰다 이런 뜻이겠어요. 후보가 한 건 아니고, 예, 어떻든 그 가족이 관계가 돼 있습니다만은 그 재건축업자가 네 명의 공동소유자들을 대리해서 한 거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에, 내가 알기에는 다운 계약을 그러니까 실거래가보다 낮춰서 신고하는 것을 법으로, 법으로 명백하게 금지한 것은 이천육 년으로 알아요. 그런데 이 거래는 몇 년에 있었습니까?
이천사 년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예.
또 이 청문회라는 것은 어, 후보자의 도덕성을 검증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근무 능력이 그 자리 장관으로서 맞나 이걸 또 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유엔에서 근무했던 일에 대해서도 좀 물어보겠습니다. 어, 후보자가 그 벌써 오래된 이천삼 년에 유엔 여성지위원회 의장을 맡았었죠?
네, 이천삼 년, 사 년은 부의장을 맡고 이천오 년에 의장을 맡았습니다.
그때 의장을 맡았습니까?
네.
이천오 년에. 그때 사무총장은 누구였나요?
이천오 년에 사무총장은 코피 아난 총장이었습니다.
반기문 총장이 아니고요.
예, 반 총장님께서는 이천칠 년에 취임하셨습니다.
예, 그랬군요. 예. 어, 제가 알기에는 그 여성지위원회 의장이라는 것이 굉장한 자리라고 들었어요. 원래 그 의장 자리는 보통 대사들이 예, 맡는 것인데 당시에 후보자가 유엔 대표부의 공사참사관이었다.